적인 사용이 가능하다. 자, 우리 좀 전에 5가지 이렇게 봤었는데 우리는 크지 않아서 굳이 회계 재무는 필요 없습니다. 회계 부분만 하고 재무는 좀 빼도 되겠습니다 하면 빼고 이렇게 시스템을 구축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마케팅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마케팅 빼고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바로 모듈의 선택적인 용이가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기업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룹웨어와 연동이 가능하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기능별로 살펴봤다면 이번에는 지원 업무 성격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면 자, 지원 업무 유형이 거래 처리, 사무, 운영 통제, 지식 근로자 지원, 경영 통제, 전략 기획, 계획 이렇게 유형을 나눠놨는데요. 시스템 유형을 보면요. 자, 거래 처리는 우리가 앞서서 봤습니다. TPS. 그 다음에 사무 부분은요. 사무 자동화 시스템. 자, 운영 통제, TPS, 운영 통제할 때 단순 업무 처리할 때 TPS 들어가고요. 자, 경영 보고 시스템이라고 했죠. 경영정보 시스템. 지식 근로자들의 어떤 그 업무를 처리하기 위해서 의사결정이나 정보 처리나 그 전문가 시스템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경영통제 시스템, 보고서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MIS나 의사결정, 전략계획 부분에 있어서는 뭐가 들어가냐면, 자, 중역정보 시스템이 들어가요. 그런데 선생님 보시면요, 이렇게 이렇게 막 중복되는 게 있네요. 네, 이거는 우리가 편의상 이렇게 구분을 해놨지만 명확히 시스템이 딱 여기 계층에 맞다, 업무에 딱 맞다, 이렇게는 아니에요. 그래서 유동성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래 처리 시스템 여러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 거래 처리로부터 발생하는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리하는 가장 기본적인 거다. 그럼 옛 기억을 한번 살펴보요. 거래 처리 시스템을 하는 이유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였더라? 그렇죠. 바로 효율성의 문제죠. 자, 그래서 목적은 경영계층의 하위 단계에서 발생하는 많은 양의 데이터를 신속 정확하게 처리하기 때문에 효율성에 초점을 가장 많이 맞추더라. 그래서 기존의 수작업으로 처리되던 것들을 정보 시스템에 운영해서 처리를 하는 것을 얘기를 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영정보 시스템이다. MIS. 자, 우리가 앞에서 배운 거랑 조금 연결을 시켜볼까요? 시대별로 우리 발전 과정을 쭉 살펴봤을 때 1950년대에 자, 이 TPS가 등장을 했어요. 60년대 오면서 이제 경영진의 어떤 보고 역할이나 보고서가 필요했었기 때문에 경영정보라는 것이 등장을 했는데요. 자, 이제는 보면 기업 내부에서 발생